카바통신 새로운 커피 소식. 커피에는 기적이 일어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오빠, 우리 지금 동성로 가고 있잖아.
응.
근데 확실히 차가 좀 많이 없는 느낌이다.
그렇지.
응.
확실히 많이 한산해졌다.
응, 도로가 조금 예전에는 이 시간 지금 6시 44분인데 이때쯤 되면 거의 차가 많이 밀렸단 말이야.
응. 응. 어. 밀렸잖아.
응.
어.
근데 한산하네.
지금 마스크 살 데도 없고, 맞지?
그니까 어떡하나.
그래, 큰일 났다. 지나간 김에 동성로 한번 가볼까?
마스크 팔겠나?
어. 일단 가보자. 열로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 동성로 번화가거든?
응, 저 앞으로 가야 돼.
아씨, 역주행이네? 열로 가야지, 그러면은.
앞으로 여기로 가야지.
응. 열로 가야 하는데, 차가 직진. 자, 그다음 여기 통신, 아, 이게 술집 골목이란 말이야?
응,
근데 사람이, 와, 텅 비었다. 이 시간에, 이 정도면 새벽 3시나 4시 되면 사람이 그 정도 된단 말이야.
응. 원래 요 옆에 앞에 집도 핫플이라서 항상 웨이팅 있는데
어. 어. 웨이팅인데 지금 웨이팅도 없고, 어.
자리가 널널한데.
널널한데? 사람들도 다 마스크 끼고 다니고, 지금.
응, 진짜 한산하다.
어, 대박집 여도 그렇고. 요가 약간 핫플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사람 많은 거다, 이거.
원래 사람 많이 다니.
어.
손님이 없다.
진짜 손님이 없다. 그 옆에 한 클럽 골목 가보자, 그러면. 클럽 골목 가도 지금 원래는 이 시간에 차 못 들어가거든.
응, 응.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원래 주말 자체가 사람 차 다니기도 힘든데.
이 자체 지금 이 시간에 이게 들어간다는 게 불가능하거든, 거의.
응,
진짜 민폐라가 안 간단 말이야.
응.
갤러리 존 이쪽에도 사람 지금 거의 없고.
난리 나잖아. 젊은 사람들.
여기가 대구에 그 클럽하고 다 모여 있는 거다, 이거.
여기도 제일 여기 술집 엄청 유명한데도 닫았네.
어. 와.
사람 발 디딜 틈이 없는데.
응. 그래, 불법 주차하면 안 돼. <laughs> 맞지?
응.
맞다. 오토바이 역주행. 와, 클럽 동네 봐라.
손님이 없다.
저거 진짜 사람들 그냥 멍지도 않는 데거든, 사람도.
응, 맞다. 손님이 없네.
어, 손님이 없나, 아예. 와.
조심해라.
먼저 가서 양보해줘야지, 맞지?
응,
와, 근데 이렇게 어둡다, 완전히. 불이 다 꺼졌어. 역전할, 여기가 핫 미팅룸이네.
응?
전화는 최첨단 시스템으로. 천천히 물어봐야겠다.
뭐야?
차 있잖아, 이거 나왔지?
주차 졸라 민폐네.
어.
생각이 있는 건지.
내가 이제 저 위에 다시 비치면 된다. 야, 클럽 동네 다 문 닫았다.
여기도 문 닫았어.
어, 와,
원래 사람 바글바글한데 저 옆에도 문 닫았고 술집에서 거의 다 많이 닫았는데 술집.
어, 어, 와, 어, 야, 네?
여기도 요 옆에도 진짜 자발적으로 임시 휴업한대.
어, 와, 허. 역전 할매 여기 줄 선다 이거.
맞아. 사람이 없다.
와, 심하다.
응.
여기가 거의 대구에 치면 서울로 치면 명동 같은 데거든. 아, 사람 여기 몇 명가 보이네, 맞지?
응.
심각하다, 심각해.
어둡다.
어둡다. 여기 그래 밝은 곳이 맞지?
응.
내려서 한번 찍어봐야겠다, 맞지?
응.
응, 그냥 갈까? <laughs> 그래.
응. 왜 찍노 내려서 미쳤어? 우리 지금 이제 경산 가는 길인데 차가 진짜 없다.
응, 맞지?
한산하다.
항상 마스크 사러 여기까지 와야 하나?
응.
<laughs>
근데 하나도 못 구했잖아.
그러니까 지금 경산부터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하나도 못 구했다.
그러니까 약국도 뭐 거의 다 많이 닫았고
약 400m 앞 70km 신호
그러니까
없고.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동성로도 지금 사람 진짜 거의 없더구만.
많이 죽었더라 상권.
야, 씨, 네 병원도 지금 마스크 거의 없다 아이가.
아예 없는데 이제.
아예 없잖아.
몰라 그냥 우리 뭐 우리 쪽 쓸 거는 없다.
응. 그러니까 뭐 제일 문제가 의료진들 그 마스크는 있어야지.
근데 그것도 구하기가 진짜 힘들대. 막혔대 그 길이.
맞나?
응.
아, 문제다 진짜 맞지?
그러니까
의료진 그래서 의료진이 제일 중요하다 이거. 이 사람 저 사람 다 치료하고 다니는데.
그러니까
아이고, 어떻게 되려고 맞지?
큰일이다 큰일.
그러니까 개인 의료진이 개인 그 마스크를 구해야 한다는 게 말이 되나?
그러니까 나도 이제 내 마스크 구하러 다녀야 되겠다 빨리.
그래, 빨리 구해보자.
<laughs>